렉스턴의 브랜드 가치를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새롭게 탄생한 G4 렉스턴의 출시 배경에 대해서 저희 마케팅 본부장이신 신영식 전무님 모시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신영식 전무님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쌍용자동차 마케팅 본부장을 맡고 있는 신영식입니다. 어, 저희가 쌍용자동차가 새롭게 다시 한번 일어서고자 했던 이천십일 년에 제가 이 자리를 맡게 돼서 어, 이달 말이면 만 육 년이 돼서 이제 칠 년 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시점에서 저희가, 어, 작고 힘들었던 회사에서 어떻게 하면 저희가 한 번 더 비약할 수 있는가를 연구할 때 저희의 힘이 어디 있는가를 저희 전 직원과 함께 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발견한 것을 저는 두 가지로 요약을 합니다. 앞에 섹션에서 저희 개발 담당 중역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는 전문가들이 모여서 전문적인 차를 생산하는 전문성이 있습니다. 누가 뭐래도 쌍용자동차의 제일의 강점은, 그리고 저희의 equity는 전문성, expertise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가 있습니다. 저희는 항상 새로운 컨셉, 새로운 포지셔닝을 가지고 신시장을 선도하고 개척해온 개척 정신이 저희의 성장을 이루어왔습니다. Pioneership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국내에서 최초로 럭셔리 초대형 세단을 도입했던 체어맨, 그리고 최초이자 최장수 브랜드 코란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라는 새로운 컨셉을 한국에 들여옴으로 해서 한번 대한민국의 에스유브이의 바람을 일으켰던 렉스턴, 이 모든 헤리티지가 저희의 pioneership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성과 개척정신, expertise와 pioneership이 만났을 때 저희는 세상을 많이 놀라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난 오, 육 년간 쌍용자동차의 비약적 발전을 추구하면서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한 전략적 혁신의 힘을 믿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작년까지 시장을 보시면 승용차 시장은 뭐 하향 정체 국면에 있습니다만은 에스유브이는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저희 역시 에스유브이 시장 성장에 혜택을 많이 받은 회사이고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발전은 시장 성장률을 훨씬 뛰어넘는 비약적 성장이었습니다. 그 성장에 기반해 앞에서 말씀드린 저희의 전문성과 시장을 선도하는 pioneership을 바탕으로 한 전략적 혁신이 있었습니다.
시장의 성장을 자동차 산업에서 얘기하는 B, C, D, E segment의 기준을 적용해서 다시 분류해 보았습니다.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사 년 사이 시장이 성장하였지만 저희도 빨리 성장했습니다. 그 기간에는 이천십이 년 일월 달에 코란도 스포츠, 이천십삼 년에 코란도 투리스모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용도와 제원에 의해서 나눠지던 제품 분류를 저희는 lifestyle vehicle이라는 컨셉으로 통합을 했습니다. 저희의 코란도 스포츠, 코란도 투리스모, 코란도 C는 똑같은 라이프스타일 추구합니다. 저희가 영어로 만들어 놓은 슬로건에 보면 Enable your life exciting and colorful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인생을 더 충실하고 더 신나게 만들어주는 그런 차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lifestyle vehicle이라는 컨셉을 공통으로 가지면서 코란도라는 브랜드 우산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코란도 umbrella 브랜드를 만들고 lifestyle vehicle이라는 컨셉을 도입하면서 많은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티볼리를 출시하였습니다. 막 태동기에 있던 비에스유브이 segment에서 티볼리는 B segment 자체가 메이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쌍용의 존재 가치를 대한민국 시장에 크게 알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티볼리 에어가 도입되면서 또 하나의 umbrella 브랜드 티볼리 브랜드 그룹을 형성하고 B segment 시장이 메이저 segment로 십만 대 이상의 메이저 segment로 크는 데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 이 년 동안 저희의 메이저 경쟁사들은 B segment의 성장 가능성을 확인하고 그 시장에 들어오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셨고 저희 티볼리를 어, 추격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쌍용의 성장의 기반은 pioneership에 있고 시장 선도에 있습니다. 저희는 이 시기에 이미 새로운 도전을 계획했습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이천일 년에 저희가 렉스턴을 도입하면서 저희가 만들었고 저희가 키웠고 그러나 지켜내지 못한 시장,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에 재진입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연구진들이 몇 년에 걸친 노력 끝에 오늘 드디어 G four 렉스턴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history를 바탕으로 저희는 G four 렉스턴의 출시 스토리를 감히 건방지게도 왕의 귀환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세상을 열었고 세상을 키웠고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가 무엇인지를 대한민국 국민에게 알렸던 저희 쌍용자동차가 잃어버린 영토를 되찾기 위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 렉스턴의 귀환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어 갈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 four 렉스턴에 대한 제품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히스토리와 헤리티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일 년 이때 렉스턴이 출시할 당시에는 물론 무쏘가 있었었고요. 갤로퍼, 산타페, 스포티지와 같은 중소형 에스유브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들은 그때 당시에 주로 오프로드를 많이 도구를 하거나 이때 당시엔 주로 찌차로 부르다가 에스유브이로 이제 컨셉이 넘어오던 시절인데 도시형 에스유브이를 많이 강조하던 시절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가장 큰 에스유브이 그리고 대형 세단에 있는 고급감, 승차감을 대표로 내세워서 국내 최초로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이천일 년 구월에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렉스턴의 의미는 렉스, 라틴어로 왕가의 뜻이 되겠고요. 톤이라고 하면은 품격이라서 영어의 품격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렉스턴을 런칭했을 때 왕가의 품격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름에서 유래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광고를 상당히 좀 저희가 파격적인 그 광고 캠페인을 하는데요. 모두 타보고 오십시오. 수입차를 직접 언급하면서 자랑스럽게 저희 차를 자랑을 하고 있었었고요. 구십구 퍼센트는 거두어 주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 일 퍼센트를 가-, 강조하면서 차별화, 희소성을 내세우며 런칭을 했었습니다. 아, 가격이 상당히 비쌌음에도 불구하고 월 사천 대 이상 판매, 폭발적인 수요를 일으키면서 공급이 딸리는 이런 현상이 벌어졌었죠. 주요 제품적인 특징이었습니다. 아, 대한민국 이 퍼센트의 품격과 스타일로 해서 당시 가장 유명한 디자이너의 디자인을 저희가 가져왔었고요. 그리고 출시하자마자 산업 디자인 장관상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고급 세-, 세단의 품격을 그대로 가져오고요. 잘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는 벤츠의 powertrain을 쓰던 시절이죠. 벤츠의 powertrain의 품질과 안정성과 더불어 당시에는 최첨단 시스템이었는데 주행 중 그 사륜구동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전자식 포일 시스템 이런 것들의 파워 드라이빙을 저희가 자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좀 일반에 대한 사양이지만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상당히 좀 파격적인 고급 세단에 들어가고 있던 에스유브이 최초 세 명의 운전자의 체형, 체형을 기억해주는 메모리 시트라든가 대화면, 음성 내비게이션, 듀얼 전자동 에어컨을 대형 세단에 적용되던 사양들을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렉스턴에 처음 적용을 했었었죠.
가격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소나타가 천백만 원에서 이천육백만 원, 어, 보통 에스유브이들이 이때 당시에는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사이에 오갔었습니다. 렉스턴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삼백만 원, 그때 당시에 팔리고 있던 거의 다이너스티와 동등한 가격에 팔리고 있는데도 그렇게 크게 판매 흥행을 걷고 거둬들이고 있었습니다. 자동차 시장 이천일 년 출시 당시에 대한 자동차 시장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아, 이천 년 렉스턴 출시가 전인 이천 년에는 총 백육만 대의 시장에서 에스유브이가 십삼만 대가 팔리고 있었습니다. 아, 이천일 년이 되겠습니다. 아, 이천 년하고 별로 그 총량은 바뀐 게 없죠. 그러나 저희 렉스턴이 출시되면서 에스유브이가 사십일 퍼센트의 성장을 거두게 되고요. 이천이 년 본격적으로 렉스턴이 팔리던 시기에는 삼십만 대의 에스유브이 성-, 시장이 됩니다. 오십칠 퍼센트의 급성장을 이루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자동차 시장이 백이십만 대까지 끌어올립니다. 물론 쌍용 자동차 혼자 한 거는 아니죠. 그리고 렉스턴 혼자 한 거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때 당시에 에스유브이에 대한 고정관념은 약간 좀 특이한 사람들이 사는 차 또는 오프로드를 위해서 사는 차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대한민국의 최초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플래그십이 출시되면서 세단 고객들도 아, 나도 에스유브이를 사야겠다 이런 로망이 생기면서 그 수요들을 많이 이끌어와서 결과적으로는 현재 작년 같은 경우도 사십오만 대의 에스유브이 시장이 커졌는데 거기에 크게 렉스턴이 기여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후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베라크루즈라든가 모하비가 출시를 돼서 이 시장을 같이 나눠 썼었죠. 어, 결론적으로 또 말씀드리면 잘 아시겠지만은 베라크루즈라든가 모하비 같은 경우는 비싼 가격과 아, 국내에서는 약간 유지가 부담되는 육 기통 엔진으로 인하여 베라크루즈는 단종이 된 거 알고 계실 테고요. 이천십오 년에. 그리고 모하비 같은 경우도 단종이 됐었다가 다시 살아났죠. 법규 만족을 못 시켜서 단종이 됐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지금 월 한 천 대 정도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귀환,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Return of the King이라는 저희 슬로건을 가지고 렉스가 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렉스턴이 왕이 귀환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그 대형 프리미엄 시장을 살려서 네 가지 위대한 혁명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갖고 싶어 했던 일 퍼센트의 프리미엄을 다시 경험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저희 타겟 고객이 되겠습니다. 로엘족이라고 저희가 정의를 했는데 Life of Open Mind, Entertainment and Luxury라고 해서 아, 닫혀있는 게 아니라 오픈되어 있는 마인드에 즐길지도 알면서 럭셔리를 누릴 줄 아는 이런 고객을 저희가 타겟으로 하고 있고요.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삶의 여정에 있는 사십 대, 오십 대, 저희는 액티브 또는 dynamic forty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 이 대상을 저희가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제 체어맨을 사게 되겠고요. 롤스로이스라든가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여정에 있는 사십 대를 저희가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대 개념이라고 하면은 사십, 오십 대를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그 아재라고 부르고 또 이제 꼰대라고 많이 부르면서 그 이 대 팔 가르마의 블록 나온 배, 그리고 뭐 철진한 정장 이런 얘기들 많이 하면서 아, 과시형 소비를 많이 하는 뭐 브이식스라든가 이런 과시형 소비를 한다고 하면은 저희는 합리적인 소비에 오픈된 마인드에 그리고 트렌드를 아는 이런 고객이 저희 타겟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해외 및 국내 에스유브이 시장의 동향에 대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물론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해외에서도 예, 고급 에스유브이 시장이 커지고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대형 세단, 프리미엄 세단을 만들고 있던 회사들에서 당연히 에스유브이를 만들고 있었고요. 베리에이션을 계속 늘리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또 경향 중에 하나가 럭셔리 에스유브이라고, 아, 에스, 럭셔리 세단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벤틀리라든가 라세티, 재규어 같은 회사에서도 에스유브이를 내고 있습니다. 더더욱 놀라운 것은 슈퍼카를 만들고 있는 람보르기니라든가 페라리도 좀 고민하고 있죠. 에스유브이를 만들고 있죠. 아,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것들은 고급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멀리 보지 않고 국내를 본다고 하더라도 아, 내수 같은 경우 계속 에스유브이 시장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천 년 이후 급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산타페라든가 소렌토를 중형 에스유브이를 샀던 고객들이 이제 오 년, 칠 년이 되면 새로운 에스유브이를 사야 되는데 상식적으로 산타페를 샀던 고객이 또 산타페 사기는 그렇고 그렇다고 소렌토 사자니 뭐 고만고만한 차고 그러다 보니까 위쪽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국내에는 살만한 차가 이제 남은 건 모하비, 육 기통의 유지비에 대한 부담감과 그 십 년, 그게 이천팔 년 출시됐는데 거의 십 년 된 디자인이다 보니까 살 차가 없죠. 그래서 국내에서 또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수입 에스유브이 시장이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 년 전만 해도 한 만 이천 대, 만 삼천 대 시장에 수입 에스유브이 시장이 오천만 원 이상의 시장이 형성이 됐었는데, 아, 작년이 사만 칠천 대로 해서 한 오만 대 이상, 세 배 이상 시장이 컸습니다. 왜냐하면 중형 에스유브이에서 그 이상의 그 상급의 차를 사고 싶은데 살만한 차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지포 렉스턴의 의의는 고급 수입 에스유브이에 대응하고 그리고 고급 에스유브이를 갖고 싶어하는 고객의 니즈에 대-, 대응한다는 그런 의의가 있겠습니다. 경쟁사와의 비교가 되겠고요. 뭐 달랑 이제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모하비에 대한 비교가 되면서 오늘 일 부부터 시작해서 이 부까지 한 내용의 총정리가 되겠습니다. 아, 전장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형 저희 렉스턴과 모하비와 비교한 내용이고요. 전장에서는 모하비보다 저희가 작습니다. 아, 저희가 사천팔백오십이고요. 모하비가 사천구백삼십으로 팔십 밀리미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전폭이나 전고는 저희가 큽니다. 아, 천구백육십, 천팔백이십오라고 해서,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차를 보게 되면은 저희 시장 조사를 했을 때도 그렇고 서울모터쇼에 출품했을 때도 처음 이 차를 보고 대부분 아, 모하비보다 큰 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크지는 않죠. 전장이. 저도 좀 말이 좀 애매해지는데 전장은 저희가 작고 폭이나 고는 저희가 크다 보니까 모하비보다 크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대부분의 고객들이 인식하기에는 모하비보다 큰 차로 인식을 합니다. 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파르테논 신전의 황금비라든가 웅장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고 있죠. 또 중요한 것이, 어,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열 공간이 중요합니다. 이 열의 거주성이, 어, 휠베이스라든가, 아, 이 열 legroom이라든가 couple distance 저희가 넓다고 일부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디자인과 사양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렉스턴 같은 경우 G4 렉스턴은 이천십칠 년 최신 트렌드에 맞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디자인에 대한 반응도 상당히 고급스럽다, 세련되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모하비로 말씀을 드리면은 아, 이천팔 년에 출시된 그 모델 그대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아, 최근에 뭐 모델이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오히려 이천팔 년에 나온 모델이 더 예쁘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디자인에 대해서 상당히 좀 노후화가 많이 진행됐고요. 어, 일부에서 설명드린 내용 아마 간단히 좀 주요 사양들만 요약해드리면 국내 최초, 뭐 에스유브이 최초인 내용들만 뭐 쓰리디, 에이브이엔이 적용이 되는데 쓰리디로 적용이 되고요. 스마트 미러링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도 무선으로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 프레임에서 <laughs> 최초로 엔캡 일 등급을 달성을 합니다. 에어백이 산타페, 소렌토, 모하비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나인 에어백이고 이 나인 에어백이 전차종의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아, 에스유브이의 최초로 구 점 이 인치 에이브이엔 대화면이 적용이 되고요. 그것도 에이치디급으로 지금 현재 시험 방송이 되고 있는 에이치디엠비를 시청할 수 있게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최초로 이십 인치 sputtering 휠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일부에서 말씀드린 실시간 음원 저장 기능이라든가 그 주파수를 자동으로 바꿔주는 이런 기능들이 국내 최초이면서도 저희 쌍용자동차만의 특허를 받은 고유의 기술이 되겠습니다. 사양으로 또는 제원으로 비교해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모하비와 큰 차이가 납니다. 그럼 가격이 상당히 비쌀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실 텐데, 제가 럭셔리 세단에서 만든 럭셔리 에스유브이 대표적인 게 뭐 그나마 좀 싼 쪽이죠. 예, 이쪽에서는 재규어 에프페이스라는 차가 국내에서 사시게 되면 칠천만 원, 그리고 기본적으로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수입차로 사신다 그러면 일억 원은 아시겠지만 일억 원은 주셔야 됩니다. 그나마 좀 많이 싸다고, 국내에서 싸다고 많이 팔리고 있는 차가 익스플로러죠. 에스유브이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차. 아, 그렇게 싸다고 하, 뭐 오 미터가 넘는 차인데 싸다고 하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오천오백만 원에 사실 수가 있고요. 국내에 유일하게 남아있었던 모하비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가 한 대가 있었는데 이 차도 그렇게 올드함에도 불구하고 사천백만 원. 이거는 엔트리가 그렇고요. 네, 포휠 사시면 벌써 사천삼백만 원. 그리고 웬만큼 많이 사시는 주요 트림들은 사천오백만 원, 사천칠백만 원에 포지셔닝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렉스턴, 오늘 공개 가격을 공식적으로 공개를 했는데요. 어, 물론 저희도 사천만 원대의 가격은 있지만은 엔트리는 삼천삼백오십만 원대에 시작이 됩니다. 상당히 좀 가격 경쟁력이 모하비를 비교한다고 해도 엔트리에서 칠팔백만 원 차이가 나고요. 실제로 상품성 비교를 하면은 거의 사양이 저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천만 원 이상 가격 갭이 벌어지다 보니까 거의 사양 비교에 의미가 없을 정도의 그 좋은 가성비로 저희가 출시를 했습니다. 가격표가 되겠습니다. 음, 이 가격표 보시고 아, 엔트리, 엔트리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이제 깡통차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양도 상당히 없이 그냥 싸게 되고 천상 사천만 원 가야 이제 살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잠깐 사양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사양에서 보시면 아까 나인 에어백이 전차종 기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내외장에 고급 재질의 크롬이라든가 하이 글로시 재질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사양에서도 보시면 이피비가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스마트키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엔트리에 dual zone full auto 에어컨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 환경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있죠. 미세먼지. 여기도 좀 마스크 쓰고 계신 분들 계신데 에, 저희가 에어 클린 시스템이라고 해서 고성능 에어 필터가 전차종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cluster ionizer, 냄새라든가 세균을 잡아주죠. 그리고 외기 유해 차단 가스 차단 장치라고 해서 에이큐에스가 전차종 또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Speed sensing steering은 기본이고요. 동승석, 운전석, 통풍 시트도 엔트리부터 기본입니다. 하이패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통 엔트리 카에는 오디오만 있죠. 라디오만 들리는. 그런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 인치, 팔 인치 스마트 오디오가 미러링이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어서 삼천삼백만 원짜리도 전혀 깡통차가 아니라, 어, 상당히 상품 가성비가 좋게끔 구성됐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판매 목표가 되겠습니다. 수입차 시장 오천만 원에 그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익스플로러가 작년에 사천 대가 팔렸었고요. 모하비 그렇게 비싸다고 사천오백만 원, 칠백만 원 줘야 되는 모하비도 만 오천 대가 팔렸었습니다. 그럼 G four 렉스턴은 올해 이만 대 판매 목표를 하고 있고요. 모하비보다는 당연히 많이 팔아야겠죠. 그리고 이 대수는 어, 오월 런칭이다 보니까 팔 개월 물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로 풀로 판다고 하면은 삼만 대 이상 팔 수 있을 것으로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어, 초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국내 에스유브이 pioneer 정신을 저희가 쌍용자동차가 많이 자랑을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 가장 먼저 에스유브이를 만들었던 차, 자동차 회사가 저희 쌍용자동차입니다. 코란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에 무쏘를 내놓으면서 그때 당시에는 상당히 박시한 차, 아, 네모 반듯한 이런 에스유브이 있던 시절에 유선형의 무쏘를 내놓으면서 센세이션을 일으키죠. 그리고 렉스턴을 내놓으면서 대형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을 개척을 했고요. 이천오 년에 티볼리를 저희가 내놓습니다. 이때 당시에 국내에서 작은 에스유브이는 성공할 수 없을 것이다. 특히 에스유브이는 가솔린이 국내에서는 성공할 수 없을 거라는 편견을 깨고 소형 에스유브이를 성공을 시키고 가솔린 에스유브이를 성공을 시킵니다. 그리고 다음에 티볼리 에어를 냅니다. 보통 성공한 모델의 파생 모델은 다른 회사들도 많이 했지만 실패를 하죠. 그러나 티볼리 에어를 또다시 성공시킴으로써 또 에스유브이 시장을 놀라게 하고 비세그 시장을 저희만 지금 한 오만 대, 육만 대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쟁사와 십만 대 시장으로 키워내는데 쌍용자동차가 큰 기여를 했고, 이천십칠 년, 어, 많이 좀 침체되어 있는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 이 시장을 저희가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G four 렉스턴을 내면서 다시 키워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에스유브이 시장을 시작했고, 그리고 대한민국 에스유브이 시장을 키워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G four 렉스턴을 통해서 더 대한민국 에스유브이 시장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